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말씀인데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어, 어제 이제 말씀은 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과 하나님 믿지 않는 것의 이제 차이가 어떤 이제, 이제 모습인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을 믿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어떻게 다른가, 그, 그 모습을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예, 하나님을 믿는 것과 하나님 믿지 않는 것의 차이는요, 정말 엄청난, 하나님을 믿는 자는요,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서 나를 시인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하나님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 앞에서 너를 시인하, 부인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하나님 앞에서 시인을 받느냐 아니면 부인을 받느냐, 이런 이제 차이가 있는 거죠. 네, 오늘 이제 본문 말씀은 하나님을 믿는 자가 얼마나 큰 복을 누리면서 살고 있는가, 그걸 이제 알 수 있는 이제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을 대리하는 자, 마치 하나님과 동급, 동등한 것 같은 그런 자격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걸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십 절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사십 절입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에 보면 우리가 지금 누구와 같은 어떤 위치에 있는 거죠. 하나님과 같은 위치에 놓여져 있는 거예요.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는 것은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고. 네. 그럼 여기서 너희는 결국 누구하고 연결이 돼요? 하나님과 연결됩니다. 그죠? 네. 예수님께서 너희를 영접하는 것이 결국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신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사람들로부터 하나님처럼 여겨지는, 하나님과 동등된 어떤 자격을 가진 것처럼 그렇게 인정을 받게 하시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똑같은 어떤 자격, 어떤 위치, 동등됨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그런 창조물이, 피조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똑같아진다라고 하는 이, 이 개념은 사실은 불가능한 거.
세상에 어떤 사람이 하나님과 같은 어떤 자격을 가진 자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네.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고양이 개를 좋아해도 그 고양이 개가 나와 똑같다, 나와 동등된 위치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잖아요. 그죠? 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예수님을 믿고 제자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그 모습을 나와 같은 자격을 가진 자로 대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를 영접하냐면 나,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이 모습은요, 정말 놀라운 축복입니다. 정말 엄청난 은혜인 거죠. 내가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 살아가고 있다. 하나님과 같은 어떤 자격을 가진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 그래서 누군가 나를 영접해 주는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이 되고, 또 나를 영접해 주는 사람은 하나님을 영접해 주는 사람이 되고, 이렇게 되는 건 정말 정말 놀라운 일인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어, 뭐 식사를 함께 대접받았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 여러분들을 대접해 주신 그분, 그분을 나를 영접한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죠? 네. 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과 같이 여겨지도록 그렇게 살아가게 하고 계시고 있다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믿었을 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 그런 귀한 대접을 받는 자로 그렇게 인정받으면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한번 보십시오. 나를 한번 보세요. <laughs> 우리 옆에 계신 분들 한번 보세요. 네. 하나님, <laughs> 네. 어, 여기 계시군요. <laughs> 네, 이렇게 지금 되는 거예요. 그죠? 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놀라운 이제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걸 기억하시고 믿음의 삶을 잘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우리가 이런 자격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때 우리를 통해서 어떤 일이 이루어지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접한 사람을 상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하나님의 사람을 대접하고 섬기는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이 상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성, 선지자를 영접하는 사람은 선지자의 상을 받고 의인을 영접하는 사람은 의인의 상을 받고 또 예수님의 제자, 아, 아무리 작은 사람이라도 그 작은 사람에게 아주 작은 아주 작은 섬김을 보여준다 할지라도 결단코 그 사람에게 주어질 상을 잃어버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어, 너무 기쁘더라고요, 저는. 예, 여러분, 어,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누군가 나 때문에 하나님께 상을 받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기쁜 일 아닌가요? 그죠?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하나님께 상 받고 또 뭐 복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나 때문에 내가 복 받는 것도 기쁘지만 우리가 누군가 다른 사람에게 복을 받게 하는 일을 했을 때 얼마나 보람돼요. 그죠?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나로 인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다른 사람이 상을 받게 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번 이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뭐라고? 우리가 뭐 이렇게 대단하다고 <laughs> 나 때문에 <laughs> 누군가 하나님을 향해서 상을 받게 되는 그런 모습이 된단 말입니까? 그리고 또 나를 영접했다고 해서, 나를 잘 대해줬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그 사람을 상 주시겠다? 이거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제가 무슨 뭐 이렇게 높은 지위를 가진 것도 아니고 세상적으로 뭐 잘난 것도 아닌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작은 나를 예, 섬겨주었다는 것 하나 때문에 그 사람도 내가 축복하겠다, 복을 주겠다, 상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다는 거죠. 예. 이 말씀은 정말 우리가요 엄청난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그런 귀한 복을 받고 그런 권세를 가지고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우리가 믿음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가 누리는, 이 땅에서 누리게 되는 삶의 모습, 복, 그게 어떤 복인가? 하나님과 동등됨을 받는 그런 자로 인정을 받고 또 그것 때문에 누군가 나를 잘 선대하거나 영접을 해주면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도 복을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정말 어, 지금 말씀하시는 이, 이 모습은 우리에게는 참 큰 은혜이자 축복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아주 특별한 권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권리를 가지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이 권리를 가지고 삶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사는 것이 합당한 모습일까요? 우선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야, 내가 하나님과 동등된 자구나. 굉장히 어, 자부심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네. 내가 이게 이, 이 자리에 섰는데 여러분, 제가 어떻게 보이세요? 보잘것없어 보이시죠? 근데 저는요, 하나님과 똑같은 <laughs> 취급을 받는 존재인 거예요. 얼마나 자부심이 듭니까? <laughs> 그죠? 그러니까 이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가 삶을 살아갑니다. 그럼 어떻게 살까요? 당당하게 살 수 있어요. 이 땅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과 동등된 자다. 하나님과 동등되게 여겨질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다라고 할 때 그걸 우리가 믿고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은요, 당당해요. 네, 우리 주일날 말씀 같이 나누는데 담대하게 거침없이 살아가는 거죠. 네, 여러분, 이 세상의 어떤 권력도요, 하나님의 권세보다 높은 그런 권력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힘도 하나님보다 강한 힘은 없어요. 아멘이십니까? 네. 근데 그런, 그런 하나님을 대신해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네. 당당하시기 바랍니다. 네. 교만해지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어디 감히 막 이렇게 살라는 게 아니고요. 네. 내가 하나님과 동등되게 여겨진 자로 그렇게 하나님을 대리해서 아, 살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네, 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걸 믿고 담대하게 거침없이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두 번째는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갈 때 축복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를 하나님처럼 여기셔서 우리를 영접하는 사람에게 상을 주시겠다, 이렇게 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모습은요, 우리가 이 땅에서 축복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데요. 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네. 아브라함을 하나님 부르셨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축복하셨어요. 너가 복이 될 거다. 이 땅에서 복이 될 거다. 너를 통해서 네, 내, 내 은혜가 이 땅에 흘러가게 할 거다. 너를 통해서 이 땅의 사람들이 내, 내가 주는 복을 누리게 될 거다. 이렇게 축복해 주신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지금 오늘 이 말씀도 똑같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접하는 사람을 하나님을 영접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를 잘 대접해 줬을 때 그 사람에게 상 주시겠다. 이 말씀은요, 결국 우리가 어느 곳에 가든지 우리를 통해서 복을 나누는, 축복하게 하시는 그런 삶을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복을 주는 자가 아닙니다. 분명히 내가 복을 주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누군가 나를 선대했다. 누군가 나에게 잘 대접해줬다. 나를 영접해줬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이 아무개가 나를 잘 대접해줬어요. 축복해주세요. 우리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목회자 이렇게 대접할 때 하나님을 대접하는 거라고 생각하면서 대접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성, 목회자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동일하게 해당이 되는 거예요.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우리 한 사람, 여러분들을 누군가가 잘 대접해줬다. 그러면 그 모습을 하나님 보시고요, 하나님을 대접한 거라고 생각하셔서 그를 축복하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 축복의 권한이 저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도 있다라는 거죠. 아, 여러분도요, 누군가 여러분을 잘 선대하고 대접해 줬을 때 그 사람을 향해서 축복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 사람이 저를 잘 대해줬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를 마치 하나님을 대접하는 것처럼 저를 그렇게 대접해 줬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이 사람에게 은혜 주십시오. 이 사람을 축복해 주십시오. 네, 이렇게 축복하는 축복의 통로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복을 나누는 자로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을 보시면 여러분, 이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 이 하나님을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드러내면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본문을 잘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처럼 여겨주시겠다라고 할 때 그것을 마치 그냥 어, 나, 나 자신, 나라는 한 사람을 하나님이 되게 한 것처럼 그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한 그런 삶을 살도록 우리를 이런 이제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마치 내 영광인 것처럼 착각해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이걸 사용한다면, 이런 축복을 사용한다면 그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더 잘 드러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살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축복을 해주신 거지, 내가 마치 그런 영광을 누리는 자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이런 축복을 주신 건 아니라는 거죠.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시겠어요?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본문에 보시면 선지자, 의인, 또 예수님의 제자, 이, 이 사람들은 다 누구의 이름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죠? 자기 이름으로 살아가는 겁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선지자가 누구의 이름으로 삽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의 삶을 사는 거잖아요. 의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인도요, 하나님을 믿는 의로운 자를 말하는 거예요. 제자는 뭐 당연히 예수님의 이름을 이제 드러내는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이들은 다 자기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사십 절에 보시면 너희가, 너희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너희를이 누구죠? 지금 이 마태복음 십 장이 어떤 상황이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전도하라고 파송하는 상황에서 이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너희들은 다 제자들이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심지어 이들은 지금 뭘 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모습인 거예요. 나가서 예수님 전하려고, <laughs> 복음 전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다 예수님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 모두가 다 결국에는 자기 이름을 드러내는 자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자로 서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런 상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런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드러내고 내 이름으로 삶을 살아가면 나는 너희를 나처럼 대접하겠다. 인정해 주겠다. 그래서 너를 영접하는 자가 나를 영접하는 자가 되고 너를 영접하는 자를 내가 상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죠. 여러분, 내가 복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이 복인 줄 믿습니다. 네. 그러니까 나를 영접하는 것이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이 말씀은 내가 하나님이 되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네. 그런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드러내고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런 복을 받은 자로 살아가고 있다. 나로 인해서 누군가 하나님께 상을 받는 그런 복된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장 힘써야 될 삶의 모습은 나로 인해서 하나님이 계속해서 드러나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 또 내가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 이런 놀라운 복이 내 삶 가운데 주어졌다는 것, 그걸 드러내면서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앞에서 우리가 어제 말씀 나눴던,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나님 앞에서 너를 시인하겠다. 그러나 너희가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나님 앞에서 너희를 부인하겠다. 결국 이 말씀이요, 오늘 본문 말씀과 똑같은 맥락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면, 그래서 그 삶이 하나님을 드러내면 하나님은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처럼 우리를 하나님처럼 인정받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께 상을 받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드러나지 않고 내 이름만 드러나고 있고 나만 영광을 받는 모습이 된다면 절대로 이런 은혜는 우리 삶 가운데 온전하게 주어지지 않겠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시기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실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삶을 살아갈 때 주어지는 복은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처럼 대접받는, 하나님처럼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처럼 그렇게 인정을 받게 하신다는 거예요. 또 그렇게 나를 대접해 준 사람을 하나님은 복 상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는요 이런 특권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복을 정말 잘 누리는 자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모습이 우리 이 땅에서 더 담대하게 정말 하나님을 드러내고 또 누군가 하나님을 통해서 복을 받게 하는 그런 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이 땅 가운데서 자부심을 가지고 당당하게 하나님을 드러내고 또 축복의 통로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 얼마나 큰 축복인가, 얼마나 큰